지금 새벽 2시 40분인데 제가 <clears throat> 1시 정도에 깨서 아직까지도 못 자고 있어요. 제가 주말에는 입덧 약을 안 먹었는데 오늘 좀 심하네요. 딱 두 알 남은 거 딱 먹었고 좀 괜찮아진 것 같고, 내가 <laughs> 진짜 방금 울었어요. 너무 힘들었어. <laughs> 울렁거려서 잠이 안 와요, 진짜. 그래서 속이라도 채워야 될 것 같아서 견과류도 먹고 루이보스도 마시고 조금 남은 디저트들도 이렇게 먹었는데도 어떡해. 빨리 지나갔으면 좋겠다. 이게 지금 약을 안 먹으니까 증상이 심해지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목이 다시 왔네. 오늘은 딱 11주 차입니다. 좀 있으면 12주에 기적이 나타난다고 하는데 엄청 기대가 되네요. 사실 지금도 막 방금 토하고 왔거든요. 약을 끊어서 그런지 몰라도 먹다 새서 토덧으로 이제 넘어오는 중인 것 같아요. 토를 하루에 한 기본 두 번은 하는 것 같고, 이게 그 전에 너무 울렁거리고 막 속이 안 좋은데 토를 하고 나면 그래도 시원하니까 다행이에요. 먹고 토하고 먹고 토하고를 반복 중입니다. 그래서 좀 컨디션도 좀 별로라서 뭐를 하기가 좀 어렵네요. 출산하신 분들, 엄마들 진짜 대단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잘 보이려나 모르겠는데 이마에도 진짜 여드름이 뾰루지가 너무 많이 났어요. 여드름이 진짜 많이 났어요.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점심 먹어야지. 이것도 굉장히 좋아진대요. 완화가 된대요. 조금씩 먹으면. 그래서 오늘 삼치 먹고 밥이랑 먹겠습니다. 맛있네. 그래도 행복합니다. 난 행복합니다. 즐겁다. 맛있다. 소화 잘 된다. 긍정적인 마음을 가져야지 좀 몸도 좋아지는 것 같더라고요. 살짝. 살겠다. 맛있다. 오늘은 좀 미뤄왔던 일들을 해볼 건데요. 국민행복카드 만들 거고, 보건소 가서 임산부 등록하고, PX 가서 장보고, 이렇게 오늘 세 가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덧, 먹덧, 토덧 때문에 <laughs> 너무 컨디션이 안 좋아가지고 거의 집에만 있었거든요. 아무것도 거의 못했는데 오늘은 조금 괜찮아져가지고 미뤄왔던 일들을 하려고 합니다. 갑시다.
일단 은행 와서 국민행복카드 업무를 다 마쳤고요. 여기 지점마다 카드가 여분이 있는 데가 있고 없는 데가 있어가지고, 근데 여기는 없다고 해서 좀 기다려야 된대요. 카드가 발급 나오면 저는 이렇게 방문해서 신청하는 걸로 했어요. 근데 또 기다리는 동안 너무 그래가지고 속이 안 좋아가지고 먹을 거 샀어요. 약과랑 포도주스. 이제 보건소로 갑니다. 저는 가장 집이랑 가까운 포항시 남구 보건소에 왔어요. 직접 와서 임산부 등록을 해야 해요. 설명을 주셨어. 보건소에서 임산부 등록 다 잘하고 선물도 잘 받아왔고요. 지금 장 보러 가야 되는데 너무 배가 고파서 바로 옆에 이마트 있거든요. 이마트 가서 점심 혼자 <laughs> 먹겠습니다. 짜란. 나 혼밥도 자신 있는 여자니까. 아니야, 나 혼밥이 아니지. 제 새콤이도 같이 있으니까요. 맛있겠다. 이마트에서 밥 먹고 간단하게 그냥 <laughs> 이마트에서 장을 봤어요. 오렌지, 오징어, 토마토. CS를 그냥 밥 먹고 가려고 했는데 몸이 좀 안 좋은 것 같아. 못 갈 것 같아요. 그냥 집에 가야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저는 집에 무사히 도착했고요. 오늘 받은? 오늘 임산부 등록하면서 보건소에서 선물 받은 거 한번 풀어볼게요. 처음에는 임산부 배지. 이거 가방에다 이렇게 걸어놓으면, 근데 저는 대중교통을 잘 이용을 안 해서 그래도 가방에 걸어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신기하다. 저는 임산부 차량증도 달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주셨어요. 그리고 이제 엽산은 이제 복용 시기가 이제 거의 끝나가가지고 철분제 이렇게 5통 주셨어요. 보건소에서 나오는 거는 이렇게 최대가 5통 지원이 된대요. 그래서 좀 모자란 거는 제가 추가해서 구입해서 먹으면 될 것 같고, 임신하고 나면 포항시에서 지원해주는 사업들 이런 거 한번 보라고 팜플렛. 귀엽다! 이거 실리콘 칫솔. 대망의 아가웃. 아이 귀여워. 집에서 입힐 수 있는 느낌? 상의, 하의. <laughs> 귀여워. 그리고 제가 30세 이상이 아니라 가지고 임산부 태아 기형아 검사비 지원 이런 거는 못 받고요. 대신에 산모 신생아 건강관리는 지원을 받을 수 있대요. 건강관리사 파견해서 15일 동안 도와주시는 분 출산일 40일 전에 <laughs> 예약을 해야겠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짜잔! 우산도 주셨어요. 우산은 왜 주시는지 모르겠지만 여기에 아이가 주는 행복 포항 남구보건소 이렇게 써져 있어요. 이 꽃이 조금 <laughs> 그렇지만 짜란! 나쁘지 않은데? 뭐 안 써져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이 보건소마다 지역마다 다르게 선물을 주신다고 하는데 이 정도는 괜찮은 것 같아요. 언박싱 끝! 짠! 제가 최근에 생일이어가지고 받은 선물들이에요. 제주 귤인데 먹어보니까 맛있어요. 원래 이렇게 초록색인지 저는 처음 알았거든요. 그리고 퉁퉁이 별티? 이거 엄청 유명하더라고요, 인스타에서. 저도 그냥 사고 싶었는데 친구가 이거를 보내줬어요. 루이보스티. 루이보스티인데 호박이 같이 들어가서 좀 이렇게 붓기를 잘 빼줄 수 있대요. 요즘 제가 퉁퉁이가 돼서 그런지 입맛에 좀 맞는 것 같아요. 이거는 진짜 유명한 거잖아요. 입덧 캔디. 캔디 먹다 보면 안에서 막 노란 그 레몬 시럽 같은 게 막 흘러나와요. 그래서 막 입안이 셔지면서 입덧이 잠깐은 사라지는 그런 캔디거든요. 이것도 친구가 보내줬고, 이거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크라스타 오르조 임산부 커피라고 해요. 근데 이게 진짜 커피가 아니고 보리거든요. 근데 진짜 커피 맛이 나서 좀 대체가 가능한 것 같아요. 제가 지금도 이렇게 먹고 있는데 에스프레소 추출하면 그 위에 크레마 있잖아요. 이것도 이렇게 가루 이렇게 저으면 크레마가 생겨가지고 생각보다 커피 마시는 그런 느낌이 나요. 맛있다. 그리고 이번엔 얘. 이거는 짜란! 차예요, 차. 바닐라 버번티. 루이보스가 기본이고 바닐라 향이 약간 맛이 살짝 가미된 그런 티 같아요. 이건 딱 봐도 아시겠죠? 짜란! 핸드크림이에요. 조그만 향수 하나 들어있는 것 같고 이렇게 크림. 잠옷. 원래는 여자 잠옷으로 선물을 해줬는데 이제 배도 많이 나오고 그래서 불편할까봐 남자 잠옷으로 시켰어요. 짠! 완전 넉넉하고 편하고 남자 사이즈 하기 너무 잘했어요. 배가 엄청 편해요. 집에 오래 있으니까 아무래도 편한 옷을 좀 많이 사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잠옷 선물 받아서 너무 좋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짜라라란.
이게 뭐냐면 등받이 쿠션이에요. 등받이 쿠션. 좀 저 이런 거 좀 사고 싶었거든요. 그러니까 앉아있을 때 좀 불편해가지고. 오, 쿠션감 엄청 좋네. 이야. 오, 너무 좋아. 너무 편하다. 이렇게 해가지고 책 읽으면 딱이야. 책 읽진 않지만 책 읽으면 딱이에요.